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에 대한 과도한 요구로 인해 심각한 외교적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시작된 트럼프 대통령의 압박이 오히려 미국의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국제적 고립을 자초하는 결과를 낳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국의 동맹국들 사이에서는 오늘날 세계 최고의 기술 강국과 문화 강국으로 급성장한 한국을 상대로 상식 밖의 갈등을 초래한 트럼프 행정부의 행태로 인해 미국의 외교적 입지가 축소되는 것은 물론이고 미국의 동맹국 진영조차 미국을 배제한 채 한국과 다른 동맹체제를 만들 수 있다며 연일 심각한 경고음을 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의 주요 매체들에서는 트럼프가 한국에 대해 터무니없는 압박을 계속해서 가할 경우 이는 결국 한국의 핵무장을 용인하는 결과로 이어질 것이라며 트럼프 행정부를 전방위적으로 작심 비판하는 상황까지 벌어지면서 미국 정부를 아연실색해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를 반영하듯이 최근 미국의 외교 매체로 잘 알려진 더 디플로맷은 북중러 연합의 형성 속에서 한국은 미국이라는 동맹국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도전에 직면하고 있는데 미국 정부가 이러한 상황을 묵과한 채 계속해서 한국과 갈등을 빚게 된다면 세계 최고의 군사강국으로 올라선 한국이 마침내 또 다른 결단을 내릴지도 모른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경고하고 나섰는데요. 이는 트럼프 행정부가 자칫 방위비 인상과 천문학적 대미 투자로 한국을 계속해서 자극하면 핵개발에 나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종전 이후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였다. 미국은 현재의 규칙 기반 국제 질서를 수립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했으며 소련 붕괴 이후 그 힘은 더욱 강화되었다. 중국과의 신냉전 시대에 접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세계적 영향력은 여전히 비교 불가능할 정도로 강력하다. 비록 그 격차가 상당히 좁혀졌다고 해도 말이다. 미국의 동아시아 핵심 동맹국 중 하나인 한국은 한국전쟁 이후 미국의 힘과 영향력에 자국의 안보를 의지해왔다. 양국 간 관계 수준을 높이는 것은 모든 한국 대통령들의 최우선 과제였다. 이러한 흔들림 없는 집중은 경제 영역에도 반영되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미국은 한국의 최대 수출 시장에서 중국과 거의 대등한 위치에 있으며 한국 전체 수출의 십팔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해 중국의 십구 점 오 퍼센트와 근소한 차이를 보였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복귀한 이후 한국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이제 한국인들은 미국이 더 이상 한국의 편이 아닐 수 있다고 믿고 있다. 칠월 말 트럼프가 한국산 모든 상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정한 마감일 이틀 전 서울과 워싱턴은 관세율을 십오 퍼센트로 낮추는 합의에 도달했다. 유럽연합과 일본이 이미 관세 인하에 성공한 상황에서 한국은 미국과의 합의에 큰 압박을 받고 있었다. 그러나 트럼프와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이 그 합의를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몇 달이 지난 후에도 양국은 여전히 합의의 핵심 부분, 특히 한국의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를 두고 협상 중인 것으로 보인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주 뉴욕 방문을 앞두고 진행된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트럼프 행정부가 제시한 합의를 수락한다면 자신은 탄핵될 것이라고 말했다. 워싱턴은 한국 정부에게 삼천오백억 달러를 전액 현금으로 미국에 넘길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한국 지도자들은 이를 비현실적인 요구라며 즉각 거부했다. 이재명 대통령은 만약 한국이 트럼프의 요구를 수용한다면 천구백구십칠 년에 겪었던 것과 같은 또 다른 금융위기에 직면할 것이라고 말했다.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의 미국 경제의 일부 침체된 부문을 되살리기 위해 투자를 요구하는 것은 이해할 수 있다. 이는 한국전쟁에서 미국 군대가 치른 희생과 지난 수십 년 동안 한국의 급속한 경제 발전의 배경이 된 미국의 경제적 지원을 고려할 때 일면 타당하다. 그러나 트럼프가 이재명 대통령에게 이 비현실적인 합의를 수락하라고 지속적으로 압박하는 것은 분명 반미 정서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많은 한국인들은 이제 미국이 합리적인 협상을 시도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을 착취하고 있다고 믿는다. 트럼프의 무모한 행동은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다. 팔월 이십오일 이재명 대통령과의 정상회담 몇 시간 전 미국 대통령은 자신의 트루스 소셜에 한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숙청이나 혁명처럼 보인다라는 글을 게시했다. 그의 글은 탄핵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정치적 탄압의 희생자라고 믿는 한국 내 극우 세력의 근거 없는 주장을 강화했다. 극우 진영의 서사는 아무런 증거도 없이 이천이십 년대 한국의 선거가 중국의 개입에 의해 조작되었다고 주장하며 윤 전 대통령의 탄핵 사유였던 불법 계엄령 선포가 정당했다는 논리로 이어졌다. 그러나 헌법재판소는 이에 동의하지 않았으며 만장일치로 윤 전 대통령을 사월 사일 파면했다. 일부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해로운 글을 한국과의 첫 정상회담을 앞두고 협상 지렛대를 만들기 위한 전략으로 일축했다. 그러나 그는 한국과 이재명 대통령을 향한 경솔한 행동이 한국 내 반트럼프 반미 정서를 자극했다는 사실을 분명 간과했다. 지난달 미 이민세관 단속국에 의해 삼백 명이 넘는 한국인 기술자들이 구금되었다는 보도가 나오자 한국인들은 이른바 철통 동맹이라는 한미 관계를 고려할 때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한가라고 의문을 제기했다. 이들 기술자는 칠십억 달러 이상 규모의 한국 배터리 공장을 조지아주에 건설하는 데 도움을 주던 인력으로 바로 트럼프가 요구하던 투자 형태와 동일한 것이었다. 이 모든 행동을 통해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이 더 이상 소중한 미국의 동맹이 아니라 워싱턴이 가능한 한 많은 돈을 뜯어내려는 단순한 외국 국가일 뿐임을 분명히 보여주었다. 급등하는 관세 부담과 불균형적인 투자 요구로 상징되는 경제적 압박은 한 가지를 분명히 보여준다. 한국은 적극적으로 대미 의존을 해체해야 한다는 것이다. 전략적 전환은 공격적인 시장 다변화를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한국은 동남아시아와 인도와 같은 고성장 지역으로 시선을 돌려야 하며 동시에 중국과 일본 같은 동아시아 이웃 국가들과의 삼자 경제 협력을 심화해야 한다. 더 나아가 유럽 시장으로의 진출 확대를 포함해 전 세계적으로 무역 접근성을 확보하는 것을 우선시해야 한다. 트럼프가 계속해서 한국의 대미 투자를 요구할 것이라고 가정할 때 한국의 경제 안정성은 이제 워싱턴의 변덕스러운 정책에서 벗어나 독립적이고 자립적인 무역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 능력에 달려있다. 마지막으로 트럼프의 거래적 외교에서 비롯된 반미 정서는 한국의 안보 태세에도 심대한 함의를 지닌다. 트럼프는 주한미군 이만 팔천오백 명의 주둔 비용을 포함한 방위비 분담금을 더 많이 부담하라고 반복적으로 요구해왔다. 그의 무모한 행동과 지속적인 방위비 증액 요구는 북한이 미국 본토를 향해 대륙간탄도미사일을 발사하겠다고 위협할 경우 미국이 한국을 보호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신뢰 위기를 불러왔다. 많은 한국인들에게 이 두려움은 핵 위협 앞에서의 자주적 대응에 관한 국내 핵심 논쟁을 다시 불러일으켰다. 북한이 이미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점점 더 많은 한국인들의 우선순위는 미국의 확장 억지에 의존하는 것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핵능력을 확보하는 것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재명 대통령이 핵무기 개발을 추구하지 않고 한반도의 평화를 구축하길 희망하더라도 워싱턴이 서울의 진정한 의미의 철통 동맹 제스처를 유지하지 않는다면 한국은 핵개발에 대한 국민의 참을 수 없는 요구에 직면할 수도 있다.
그리고 미국 매체의 이 같은 보도에 더해 최근 러시아와 중동에서 불고 있는 심상찮은 한국 열풍으로 인해 한국에 대한 트럼프의 관세 압박이 무용지물이 되고 있다는 영국 매체의 충격적인 보도까지 터져나오면서 가뜩이나 대내외적으로 곤혹스러운 상황에 내몰린 트럼프 대통령을 더욱더 큰 곤경에 빠뜨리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영국의 로이터 통신은 한국산 자동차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율을 부과한 트럼프 행정부의 비상식적인 조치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한국산 자동차의 수출은 역대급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데, 이는 결과적으로 한국산 중고차에 대한 러시아와 중동 국민들의 열풍이 거세게 불고 있기 때문이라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한국 서해안의 옛 놀이공원 부지에서 수만 대의 차량이 해외로 실려 나가고 있다. 급성장하는 중고차 수출이 미국의 신차 판매에 대한 관세 충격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는 것이다. 무더운 야외에서 땀에 흠뻑 젖은 노동자들이 한국 최대의 중고차 수출 허브인 인천의 임시시설에서 밤낮 없이 차량을 컨테이너에 싣고 묶는 작업을 하고 있다. 매달 약 백 대의 중고차를 수출하는 무역업자 케빈 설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 스스로 말하기엔 부끄럽지만 우리 업종이 이제는 스타 수출 품목이 됐습니다. 하지만 숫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우리가 국가 수출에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발표한 이후 한국의 대미 자동차 수출은 육 개월 연속 감소했다. 그러나 전체 자동차 수출은 삼 개월 연속 증가세를 보였는데 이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중고차 판매 덕분이었다. 중고차는 전체 자동차 수출 물량의 사분의 일, 금액 기준으로는 십삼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산업통상자원부와 관세청 자료는 전했다. 한국은 팔월에 오십오억 달러 규모의 자동차를 수출했는데 이는 전년 대비 구 퍼센트 증가이자 월간 기준 사상 최고치였다고 산업부가 밝혔다. 같은 달 중고차 수출은 삼십오 퍼센트 급증해 칠억 천백오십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한국중고차 유통연구소가 전했다. 이 같은 중고차 성장세는 현대차와 기아차 구형 모델에 대한 러시아와 중동 지역의 끝없는 수요와 더불어 원화 약세에 힘입은 것이라고 무역업자들과 전문가들은 설명했다. 미국으로의 수출은 우리 사업에서 큰 비중이 없다고 케빈 설은 말했다. 다른 나라의 수요가 강하기 때문에 미국의 관세가 큰 타격을 주지는 않는다는 것이다. 정부 자료와 무역업자들에 따르면 한국은 대부분의 중고차를 중동과 중앙아시아 그리고 러시아에 수출한다. 이들 시장에서는 일본보다 한국산 자동차가 더 매력적인데 일본은 좌측 통행 국가라 차량 구조가 달라서다. 한국의 최대 신차 수출 시장인 미국에서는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라는 높은 관세가 적용되고 있다. 이는 일본과 유럽산 자동차의 십오 퍼센트보다 높은 수준으로 한국은 관세 인하를 위해 협상을 진행 중이다. 하지만 미국의 관세가 신차 시장에는 부정적이지만 이는 중고차에 대한 수요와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다고 한국중고차유통연구소 신현도 소장은 말했다. 미국의 신차 관세가 올라가면 차량 가격이 오르게 된다는 것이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가격 상승을 이끌 것이고 그런 경우 중고차 가격도 따라 오를 가능성이 크다. 올해 상반기 한국의 중고차 수출은 칠십이 퍼센트 급증해 삼십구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총 사십삼만 칠천백오십일 대가 해외로 나갔다. 이는 전체 자동차 수출 물량의 약 사분의 일을 차지한다고 신 소장은 설명했다. 한국은 올해 일월부터 유월 사이에 신차보다 더 많은 중고차를 중동에 판매했으며 러시아로의 월평균 판매량은 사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덧붙였다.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러시아 및 그 교역국인 키르기스스탄 등에서의 수요는 급증했다. 일본은 이천이십삼 년에 러시아로의 중고차 직접 수출을 제한하며 소형차를 제외한 모든 중고차 판매를 금지했다. 한국도 이천이십사 년에 배기량 이천 씨씨 이상의 차량에 대해서만 제한을 두었으나 일부 차량은 중앙아시아를 경유해 러시아로 판매되고 있다고 시장 관계자들은 전했다. 전문가들은 비록 시리아가 칠월부터 중고차 수입을 금지했지만 올해 한국의 중고차 수출이 물량과 금액 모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내다봤다. 한국 정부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중고차와 화장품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중소기업의 수출 품목 중 가장 빠르게 성장한 산업이 됐다.
결국 한국을 상대로 한 트럼프 대통령의 터무니없는 관세 전략은 한국을 꺾기보다는 오히려 한국의 회복력을 입증하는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늘 위기를 기회로 바꾸며 더 넓은 시장을 개척하고 새로운 수출 효자를 만들어냈습니다. 따라서 영국 매체의 이러한 보도는 단순히 중고차 산업의 성공을 넘어 한국 경제가 얼마나 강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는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세의 압박에 쉽게 흔들리는 나라는 오래가지 못하지만 그 압박을 발판 삼아 스스로 길을 찾아내는 나라는 더욱 단단해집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압박이 무용지물이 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길을 찾아왔고 앞으로도 그 길을 열어갈 것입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